예, 여기는 그 얼마 전에 그 이식해 가지고 어 지금 고추가 성장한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아마 뭐 지금 이 영상으로도 조금 보일 겁니다. 왼쪽은 좀 시커멓고 오른쪽은 약간 노리한 빛깔을 띠고 있습니다. 이거는 예, 성장 환경이 서로 달랐기 때문에 어, 영향이 좋았던 부분이 왼쪽일 거고요. 오른쪽 것이 영향이 조금 나빴던 것인데 지금은 키가 차이가 없어요. 차이가 없고, 단 어떤 일이 있나 하면은요, 새카만 부분에 대해서는 고추가 주렁주렁 열렸어요. 예, 오늘 아마 밭에서부터 꽃메아리가 형성되어 왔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닌가 싶고요. 노랗던 부분, 이 부분에 대해서는 포터에서 재배를 했는데, 예, 환경이 다르죠. 그래서 아마 그런데, 예, 보시면은 고추가 주렁주렁 열렸습니다. 예, 전부 다 나가면서 쭉 다 열려가 있습니다. 예, 예, 전부 다 많이 열렸죠. 예, 이, 이 보면은 이 고랑에서 뚝 높이에서 한 뼘 이상은 전부 밑에 있는 가지나 잎을 전부 다 훑어줘야 돼요. 그래야만이 고추가 에, 잘 자라죠. 잘 자라고 또 밑에 떨어지는 부분은 아무래도 병충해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어, 고추가 가장 취약한 게 탄저라는 거잖아요. 탄저에, 탄저는 균이 에, 땅에 있기 때문에 땅으로부터 이격을 시켜야 된다는 그런 예, 논리로 밑에는 다 훑어줍니다. 예, 고추를 한번 보겠습니다. 예, 엄청 크게 예, 자랐죠. 예, 나무마다 전부 고추가 다 열었습니다. 그런데 노란 거, 노리한 부분에 대해서는 달리기는 달렸는데요. 어, 메아리라 그러죠. 애기 고추. 예, 이거 한번 볼까요? 애기 고추. 예, 작은 게 달렸죠. 예, 작죠. 이런 것들이 이제 막 많이 붙어가 있어요. 그 뭐 한 일주일 정도만 지나면은 옆에 새카만 저 고추와 별 차이 없이 아마 달릴 겁니다. 키가 엄청 자랐죠. 키가 양쪽 다 똑같습니다. 많이 자랐어요. 그 지금 키 높이가 한 육십 센티미터 정도 되지 않겠나, 어, 보여집니다.
어, 제가 저 한 십 일, 십 일쯤 되나? 아, 십 일쯤 되네요. 그때 고추밭에, 예, 방제를 했어요. 방제를 했는데 뭐 별, 지금까지는 아직 별 이상은 없어 보입니다. 없는데 이 고추가 익어가면서, 어, 고추 가지, 가지가 이제 많이 벌어지고 하면서 뭐 그때부터, 어, 고온 다습한 아니면 또 장마 이런 데 영향을 받지 않겠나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오늘 작업하는 거는요, 예, 여기는 지금 고추줄이 한 줄이죠. 밑에 한 줄입니다. 근데 제가 해가 오던 거는 지금 두 줄입니다. 밑에 한 줄, 위에 한 줄. 그러니까 이거 왜 이래 이렇게 하냐면은 가지가 떨어지는 것을 막아주기도 하고, 어, 그 다음에 바람에 흔들려가 쓰러지는 것도 막아주는 그런 역할을 하기 위해서 고추줄을 메어줍니다. 예, 고추가 예, 탐스럽게 달렸죠. 예, 많이 달렸어요. 예, 충분히 그 무름 아시죠? 무름, 고추 무름을 어, 해서 반찬으로 드실 수 있는 조건이 다 되네요. 예, 많이 자라서 아마 저도 어, 원래 고추 농사에 기대를 뭐 크게는 하지 않습니다만은 뭐 원래 주업은 사과입니다. 사과이기 때문에 사과에 집중하지만 이거는 부수적으로 어, 약 한 이백 평 정도 조금 넘죠. 이백 평 조금 넘는데 여기다가 고추를 재배했어요. 그리고 집 앞에 가면은 거기 매운 고추가 길게 한 백 미터씩 두 고랑, 어, 형성되어 있어요. 그러면은 고추는 먹을 거리가 충분하고요. 그 다음에 제가 이 계약을 했는 것도 있죠. 계약, 농협 계약, 출하 계약을 했는 게 있기 때문에 그것도 납, 납품을 해야 됩니다. 예, 고추가 자란 모습을, 어, 오늘, 예, 영상에 보여드리는 겁니다. 그 좌우가 다른 색깔을 가지고 있는 거, 모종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 키는 전부 다 뭐 거의 같게 자랐습니다. 이상 고추밭에서 말씀드렸습니다. 마치겠습니다.